건강검진 받아야 되는 건 알겠는데 뭘 어떻게 신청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국가에서 무료로 해주는 건강검진이 많아지는데요. 이걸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50대 이상이 꼭 받아야 할 건강검진 항목과 신청 방법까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별로 아픈 데도 없는데 왜 꼭 받아야 할까요?
50대가 넘어가면 몸속에 이상이 있어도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 당뇨, 심장병, 심지어 암까지도요. 그래서 정기적인 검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행히 우리나라에서는 국가에서 정해주는 시기에 무료 또는 저렴하게 검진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어떤 검사를 받을 수 있나요?
50대 이상이라면 다음과 같은 검사를 받을 수 있어요. 일반 건강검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간기능, 신장기능 등. 암검진, 위암 40세 이상 2년마다, 대장암 50세 이상 1년마다, 간암 6개월마다 고위험군만 해당, 유방암 여성 40세 이상 2년마다, 자궁경부암 여성 20세 이상 2년마다, 폐암 고위험군만 해당 2년마다. 이런 검사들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정해주는 주기에 따라 안내문이 집으로 오거나 문자로 안내됩니다.
검진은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건강검진 지정 병원에서만 받을 수 있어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전화 1577-1000번으로 문의하시면 가까운 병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은 집으로 온 안내문에 병원 목록이 함께 적혀 있어요.
저는 이게 제일 어려운데 검진은 어떻게 신청하나요?
생각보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안내문 또는 문자를 확인해 주세요. 안내 내용에 올해 건강검진 대상자임이 확인이 되면 지정병원에 전화해서 건강검진 예약을 합니다. 그리고 예약한 날짜에 병원을 방문하면 된답니다. 별로 어려울 게 없죠? 다만 공복 상태로 방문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 병원에서 안내받은 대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했어요.
안내문이 안 왔어요. 그래도 받을 수 있나요?
네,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하거나 국민건강보험 앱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검진비는 얼마인가요?
대부분은 무료이고 추가 항목이 있는 경우엔 본인 부담금이 조금 발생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해 주세요. 지금이 캡처 타임입니다.
건강검진은 혹시 몰라서가 아니라 미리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안 받으면 손해에 놓치면 더 큰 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건강보험 앱에서 검진 대상 여부를 확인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